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도 테슬라를 중점으로, 특히 제가 테슬라 에프에스디에 많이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율주행이 참 시대의 화두고 그 부분을 중점으로 아마 계속 얘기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자님들이 좀 좋은 질문들을 해주셔서 약간 그것도 참고를 해서 이렇게 또 만들게 됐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트럼프 당선돼서 진짜 보조금이 폐지되면 어떤 효과가 있냐. 일단 전반적으로 다른 이제 그 기사에 있던 다른 통계들도 이렇게 보면요. 어, 대체적으로 민주당의 젊고 urban resident들이 이렇게 전기차에 많이 좀 이제 preferable 한 거죠. 더 좋아하는 거죠. 어, 근데 아까 정치 얘기하면 좀 위험하긴 한데, 저는 과거에 트럼프 대통령이 좀 당선돼야지 세금적으로라든지 어, 그런 부분을 보면 또 예, 그렇게 이득이 되고, 지금 보면은 아, 예, 트럼프 대통령이 돼서 정말로 예, 보조금을 깐다면 지금 미국 상황이 이, 이 나타내는 지표들이, 그러니까 이런 거를 미리미리 아, 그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런 걸 읽어내는 게 너무 뛰어나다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정말로 보조금을 폐지하게 되면요. 그러 완벽히 폐지하기는 어려울 것 같긴 하지만 일단 폐지하게 되면 테슬라의 점유율은 오를 겁니다. 왜냐하면 다른 친구들은 보조금이 없으면 절대로 테슬라의 견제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테슬라의 점유율은 막강하게 오를 겁니다. 그러니까 마켓 쉐어는. 그러나 기업의 이익은 테슬라라 한들 떨어지겠죠. 좀 힘들어질 겁니다. 지금 보십시오. 제가 왜 모델 X에 갑자기 생각지도 않는, 저 원래 사이버 트럭을 생각했습니다. 근데 모델 X도 이렇게 막 질, 지금 주문을 넣었죠. 예. 아까는 그 십 퍼센트 나, 마음이 이제 트랜스퍼가 안 되면 그게 적은 금액도 아니고 깎았지만 만 이천 달러인데 그걸 트랜스퍼 안 해주면 아, 좀 그렇지만 tax credit도 플러스 트랜스퍼까지 하면 이게 어마무시하게 good deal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도 없는, 그 전에 모델 Y나 쓰리, S는 아, 뒤도 안 보고 샀습니다. 그 확실한 그 캐릭터가 있었기 때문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아, 물론 자동차라는 게 일억이 넘는 게 어느 정도는 사치품이긴 하지만, 아, 저거는 내가 샀을 때 충분히 그 이익과 만족감, 그게 충분하다는, 정말 주변에 반대도 막 있었지만, 예, 아무리 테슬라 유튜버라지만, 그렇지만 저는 그 확고한 의지가 있었는데 X는 생각이 없었거든요. 근데 가격 깎이면 이거 보십시오.
당연히 수요가 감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의 <laughs> 이익에는 힘들어집니다. 그러나 마켓 쉐어는 오를 거다. 더 나아가서 어, 한국의 배터리 업체도 그럼 더 힘들어집니다. 보조금이 없으면요, 굳이 중국제를 수입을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지금 그런 각종 보조금, 그러니까 전기차의 어떤 pressure가 이렇게 가해진, 안 그래도 지금 국민들의 약간 기울기는, 와, 이거 놀랍더라고요. 다시 보더라도 약간 내연차 쪽에 여전히 무게감이 조금은 쏠려 있는데 보조금이 내려가면 전기차 시장 개화가 늦어지게 되는 거고, 예, 한국의 배터리 업체들은 예, 타격이 있겠죠. 그렇다고 다 망한다는 건 아닙니다. 다시 한번 트럼프 대통령인들, 저는 항상 시스템으로 미국이 움직인다 그러고, 어, 대통령이 한국같이 제왕적 권력을 갖는 나라가 아닙니다. 맘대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영향이 또 없는 건 아니죠. 행정명령을 통해서 아마 제가 예상하는 거는 수혜자들을 줄이겠죠. 보조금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의 숫자를 확 줄여서 어쨌든 영향이 있을 겁니다. 근데 완벽히 되돌리는 거는 쉽지 않습니다. 법으로 땅땅땅 때렸기 때문에. 예, 그렇지만 타격이 없지 않아 있겠죠. 그러면 더 중국 배터리들이 아, 쉽게 돌아올 수 있는 안보 영향도 있지만, 아, 보조금. 지금 친환경 전 세계적인 트렌드를 뒤집어 엎을 수는 없는데 그 와중에 미국이 살짝 다시 이런 기름 쪽으로, 오일 쪽으로 시프트한다면은 그래서 시진핑이 트럼프 대통령을 좀 더 선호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애시당초 전 바이든 대통령도 비판을 했습니다. 아니, 친환경을 하면서 자동차 노조까지 챙기는 거는 아, 쉽지 않죠. 그래서 정치인이라면 아마 친환경으로 가면서 아, 노조한테는 내가 하려고 했지만 별 수 없다는 듯이 이제 하려고는 했지만 제스처는 취하지만 친환경으로 이렇게 가는 흐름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 노조의 이 반대나 그 압력 행사, 정치적 압력 행사 하셔야죠. 예, 그분들의 또 생계가 달려있기 때문에 전 그분들도 비판하지 않습니다. 그 압력 행사도 강하기 때문에 아, 그게 생각보다 세서 아, 참 애시당초 힘든 일이었죠. 근데 이제 정치적으로는 어느 정도 합의점과 살살살살 이렇게 능구렁이 같은 <laughs> 예, 정무적 감각이라고 하죠. 좋게 얘기하면. 네, 참 그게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더 나아가서 한국의 배터리 업체도 조금 타격이 진짜 이 보조금의 역할은 아직은, 아직은 세다라는 거죠. 다음은 예, 제가 이 사이버 트럭 때문에, 원래 계획은 사이버 트럭입니다. 사이버 트럭은 예, 이건 나오면 예, 뭐 트랜스퍼 해주든 말든 뒤도 안 보고 예, 예약도 걸었고 사야죠. 이거는 예, 진짜 시대의 한 획을 긋는 차기 때문에 안 살 이유가 없고 엄청나게 기다리고 있죠. 이게 나오면은 모델 X의 또 수요가 준다라는 좀 얘기도 있긴 있습니다. 조금. 예. 많은 사람들이 이거 이제 대기를 타고 있는 건데, 저희 와이프도 아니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너무 아무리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예, 좀 혼이 나서 저도 그게 좀 마음에 걸려서 이, 이러고 있는 거죠. 사이버 트럭이 지금 시월 달에 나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딜리버리 이벤트라든지 지금 모델 쓰리 지금 시월 육일 날 결국 추첨해서 한 명 주는 거라든지 그런 게 거기 다 걸려 있기 때문에 사이버 트럭이 곧 나오지 않을까라는 또 기대감도 있어서, 예, 그 이거를 집중하는 게 맞지 않을까. 예, 제가 뭐 돈이 더 많으면은 그쵸, 그냥 사고 저도 정말 미국의 멋진 부자들처럼 다 창고에 쟁여놓고 <laughs> 싶지만, 예, 그럴, 그럴 능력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두 대도 버겁기 때문에, 아, 저 사이버 트럭이 곧 나온다는 얘기 때문에 하나가 있고, 더 나아가서 일론 머스크가 지금, 지금 브이트웰브를 준비하고 있죠. 아, 구독자님께서 그런 질문도 아주 좋은 질문을 해주셨는데, 제가 이제 에프에스디엠 value를 워낙 이제 높게 높게 주다 보니까 예전과 달리 전 굉장히 이제는 많이 높게 주는 편입니다. 과거에 저를 돌이켜보면. 일론 머스크가 이제 브이트웰브를 하면서 만약에 자동차 법규가 바뀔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게 개입을 안 한다 그러면은 그 법규가 바뀔 때마다 어떻게 대응하겠냐, 이런 좋은 질문도 있어서, 예, 그러면 그런 데이터를 갖고 넣어서 트레이닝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모범을 보여야겠죠. 어, 법규가 바뀌었으면 그거에 맞춰서 사람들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혹은 정말 다 자율주행차들이 많이 깔렸으면은, 어, 몸소 사람이 재현을 해줘야죠. 야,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보여주고 그 비디오를 그냥 넣으면은 바로 이제 자율주행이 되게끔 그 과정들을 다 통합시켜 놨기 때문에, 지금은 잘라 잘라 잘라서 모듈별로, 혹은 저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한 거죠. 그 전까지는 그렇게 한다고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잘라 잘라 잘라서 이제 트레이닝을 하면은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영 점 오 퍼센트라는 얘기를 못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얘기하는 거 백 퍼센트 이거 다 맞는 얘기는 아닙니다. 제가 만들지 않기 때문에. 자, 인공지능은 제가, 예, 제가 그렇게 깊게, 아, 많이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순전 이건 제 생각이고 다시 한번 밝히면서, 근데 일론 머스크가 브이트웰브를 시연하면서 했던 얘기를 해보면, 왜 모든 스탑 사인을 다 지키는, 예, 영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모든 그 법규를 다 지키는 사람 영상이 왜 필요한가 돌이켜보면은, 그렇게 다 잘라서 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이거를 다 보여줘서 이렇게 하는 거라는 모범 케이스만 보여주고 이렇게 하라고 알려주려고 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추측을 합니다. 그러면 트레이닝도 더 쉬워지고 관리도 할 필요 없이 그냥 사람이 하는 드라이빙 하는 영상을 그대로 얘한테 보여주거나 그 데이터를 넣으면은 얘가 이제 그냥 그거를 학습해서 따라하는 그런 수준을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단순화된 구조죠. 안 그러면은 지금 코드를 삼십만 줄이나 쓴다든지 요소 요소에 부분적으로 계속 그 시나리오대로 트레이닝하고 이걸 합치고 그 다음 다 가이드라인을 하는, 굉장히 이러면 프로그램들이 꼬이거든요. 예. 저도 뭐 프로그램을 전혀 안 하는 건 아니니까, 예, 모듈이 많아지고 관리가 정말 어려워집니다. 진짜 진짜 막 너무너무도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굉장히 쌈박하게 깔끔하게 하려면, 예, 그걸 다 지키는, 근데 그 지키는 사람이 없다지 않습니까? 참 이런 거 보면 참 인간이, 아, 오히려 잔인하죠. 본인은 다 지키지도 않으면서 자기들은 잘 하지도 않으면서 기계니까 너는 굉장히 잘해야 되고 정말 완벽하게 법규도 지키면서 나를 만족시키게 시원시원하게 운전도 해야 하는, 어떻게 보면 사람보다도 더 잘하는 걸 요구하는, 참 잔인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기계 입장을 조금 생각해보자는, 예, 모범 사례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척도 그렇고 계속 지금 테스트하는 거 보면서 그렇고 일론 머스크의 답글은 뭐 늘상, 예, 좋다고 얘기를 하는데 점점 점점 이런 발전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일부 불만스러운 거를, 예, 그리고 저도 사람인지라 기준이 높아질 수 있는 거죠. 앞서 그런 얘기한 그런 이유 때문에. 근데 쓰면 쓸수록 와, 이거, 와, 이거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버릴 수가 없거든요. 또 백 퍼센트 된다고도 생각을 못 하겠는데 안 된다고도 답을 못 하겠더라고요. 요즘 너무 잘하니까. 기준이 자꾸 올라가다 보니까 저도 불만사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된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value를 저 역시도 워낙 크게 보다 보니까, 아, 이걸 transfer를 안 해주면 이게 얼마나 큰 건데 이게, 아, 그냥 모델 Y에 에프에스디 되는 거 쓰는 거 어쨌든 하드웨어 쓰리로도 된다고 일론 머스크는 계속 얘기를 하니까요. 하드웨어 포면 더 잘하겠지만 쓰리에서도 되는 걸로 그렇게 광고를 하시니까, 그리고 저도 실제 써보면 아, 뭐 만족할 만큼 쓰니까 제가 그래서 더더욱이 그 트랜스퍼에 목을 매다는 게 아닌가, 예, 싶습니다. 그런 value를 직접 쓰면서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개, 사이버 트럭과 아, 에프에스디. 이게 제 모델 X를, 아, 그래도 최선을 다해봐서 준비해보고, 또 테슬라는 워낙 시가에 파는 애들이라서 그때그때 상황이 다르니까 또 최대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연말까지 어떻게 뭐 지금으로는 최악의 경우는 시월 말도 뭐 얘기가 제 estimation 보면 나오니까 어떻게 어떻게 뭐 그냥 마음 편히 뭐 급한 건 아니니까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의 또 변동이 어떻게 될지 그때그때마다 구독자님들과 쉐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아이폰 십오, 일론 머스크의 X를 보면, 아, 일론 머스크도 아이폰 십오를 사겠다 하고, 그리고 어, The beauty of iPhone pictures and video is incredible. 아, 예, 그쵸. 지금 현재 뭐 압도적이죠. 일론 머스크도 인정하는 아이폰에, 특히 이제 최신 모델인 아이폰 십오에 대해서 이렇게 극찬을 하니까 그 관련된 얘기를 저도 안 할 수가 없고, 저도 뭐 아이폰을 쓰고 있고요. 어떤 분은, 어, 무게 이십 그램 줄이는 게 뭐 크지 않게 느껴진다 한다고 하는데요. 이제 애플 매장에 디스플레이가 돼서 제가 직접 가서 봤거든요. 와, 근데 저는 이십 그램이 이게 장난이 아닌 것 같던데요. 특히 이제 사람들이 대부분 진짜 맥스의 인기가 많았고, 프로만 만져보더라도 와, 이거 너무 가벼워서 옛날 흡사 체감하기로는 제가 아이폰 세븐을 되게 오래 썼거든요. 가벼워서 그냥 이렇게 작은 거. 와, 뭐 그보단 당연히 무겁겠지만, 와, 그 정도의 견줄 정도의 이게 프로 맥스를 쓰다 보니까 진짜 피프틴 프로는 날아갈 것 같더라고요. 무게만으로도 정말 혹하게 해서 이것도 사야 되나? 아, 지출만 늘어나는. 그리고 몇 가지 테스트를 해보니까 성능이나 이런 거는 단순히 잠깐 만져보기에는 아, 다들 주변 평이라든지 어, 좋은 것 같거든요. 어, 근데 어, 좀 힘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그 이면에 어, 다른 제 전공을 살려서 반도체적인 얘기를 하면은, 예, 많은 분들이 참 그 디자인 카피라든지 만드는 게 그게 제가 계속 제 이야기를 들으신 분이라면 알겠지만 정말 정말 어렵다라는 거를 이미 제가 수차례 얘기했는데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아, 애플이 모뎀을 이제 퀄컴 모뎀이라든지 자기들 모뎀을 마저도 이제 수직 계열화 하려는 이제 티에스엠씨라는 좋은 파트너를 두고 디자인도 자기네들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애플이면은 아니 저렇게 에이피도 잘 만드는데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저의 예측을 아주 산산이, 아, 그러니까 역시 디자인도 예, 요즘 쉽지 않습니다. 너무 반도체 공정이 복잡 다양해지고 관리 감독해야 될 게 디자인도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 안에 보면은. 그러다 보니까 애플일지라도 이게 만들기가 예, 결국 퀄컴과 뭐 브로드컴도 들어가겠죠. 계약도 아마 예, 꾸준히 계속 같이 갈 것 같고요. 이제 역시 이게 만드는 게 디자인하는 게 결코 아, 쉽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꽤 믿을만 하죠. 그러니까 퀄컴이든 예, 다들 어, 통신 쪽에 있는 칩들을 그대로 쓸 수밖에 없는 예, 이 반도체 쪽이 너무 생각보다 그거 하나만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복잡하고요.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디자인, 관리 감독, 그리고 이 플랫폼상 이 생태계에 다 맞춰서 그거를 그때그때 이걸 전체를 다 이해를 하고 그걸 맞춰서 디자인해서 각각 모델, 신모델이 나올 때마다 유기 조화롭게 거기다 밀어넣는 게 아, 생각보다 되게 어렵습니다. 진짜. 그래서 그런 인력들이 정말 많이 필요한 거고, 특히 박사급 인력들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한 건데, 덕분에, 예, 그쵸. 여기 인력이 늘 부족하다 보니까, 옛날에는 이공계 기피였는데, 예, 그냥 꿋꿋이 하다 보니까, 친구들 다 의대로 갔는데, 꿋꿋이 하다 보니까, 여기서 어떻게 고임금을 이렇게 잘 받게 돼서, 좋기도 하지만 앞날이, 아, 여기도 순탄치 않은 거죠. 지금 티에스엠씨도 더 나아가서 지금 이 나노 mass production이 이천이십육 년으로, 원래 이천이십오 년쯤이었죠. 예, 이천이십육 년으로. 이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아, 진짜 이제는 실리콘을 어느 정도 벗어나야 되지 않을까, 하이브리드를 해야 되지 않을까. 진짜 안을 보면요, 야, 이걸 어떻게 만들지? 거의 인간이 신의 수준에 도달할 정도의 공정 난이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하나하나 넘어가는 게, 아, 이제는 뭔가 좀 정말 획기적인, 이제 떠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이럴 때 뭐 삼성이 치고 나오면 뭐 한국 사람으로서 되게 좋겠지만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장비 회사가 다 거기서 거긴데 얼마나 먼저, 어, 윗선에서 공격적인 투자를 했냐, 그리고 얼마나 많은 엔지니어를 갈아넣을 수 있냐, 그런 것들이 훨씬 더 크게 작용을 하겠죠. 다 거기서 거긴데. 아, 그래서 이것도 참 쉽지 않다. 그리고 아이폰의 그 성능이 단순히 만져봤을 땐 좋지만 뭐 발열 문제, 아, 일단 핀펫을 쓰니까요. 근데 예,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핀펫 가지고 삼 나노 가는 것도 진짜 대단하고, keynote에서 그래도 된다고 성능 향상이 있다고 하니까 배터리는 예상보다 예, 그렇게 향상이 없어서 놀랬지만, 아무튼 여기가 그렇게 쉬운 동네가 아니다. 새로운 플레이어도 오기도 쉽지 않지만 아, 여러모로 진짜 여기가 정말 정말 어렵다라는 거. 구글도 지금 티에스엠씨랑 계속 얘기를 하죠. 삼성이랑 했으면 좋겠는데, 예, 삼 나노 프로세스로 티에스엠씨랑 좀 얘기를 계속 하는 것 같고요. 예, 그만큼 여기가 정말 너무나도 타이트합니다. 만드는 거나, 예, 디자인하는 거나, 그러니까 삼성이 추격하기도 어렵지만, 어, 뭐 뒤떨어지기도 다시 말하면 어렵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 위치를 그냥 계속 공고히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게. 근데 단지 사람들이 너무, 예, 삼성의 국뽕과 이거 엄청 빨리 가겠다는 얘기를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제가 반대를 한 거지. 그렇다고 해서 삼성이 만만한 회사도 아닙니다. 이런 분위기에서는요, 아, 누가 쫓아가기도 어렵고 내려가기도 어렵고 그렇습니다. 단지 이제 유일한 적이 중국인데, 중국도 이렇게 수백 조 원을 한화로 투자를 해도 이미 업계에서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이런 제재가 있, 없었어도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이제 제재까지 받아서 더 힘든 건데, 아, 정말 중국이 포기를 모르더라고요. 여전히 계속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계속 돈을 정부가 투자할 만한 <laughs> 그런 위력을 계속 가해지기 때문에 이 세상에 영원한 건 없거든요. 그냥 무한정 부으면은, 예, 언젠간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불가능한 건 아닌데 무지무지 어려운데, 중국은 또 그걸 넘어서 돈을 더 투자하고 더 많은 인력을 계속해서 수급하려고 하기 때문에 아, 좀 무섭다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이쯤 되면 좀 포기할 줄 알았습니다. 근데 포기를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두렵지만, 예, 이, 이 업계가 이렇다라는 점. 전 <laughs> 개인적으로 그래서 야, 이건 이제 떠나야 되지 않아. 와, 이걸 어떻게 더 여기서 더 나가지? Gate-All-Around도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릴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 디자인 예전에 제가 논문도 읽으면서 그 안에 내부 구조 보면은, 야, 저걸 어떻게 저렇게 쓰리디로 잘 만들까? 아니, 몇 개 만드는 건 돼요. 되는데 저걸 우리가 원하는 게 엄청나게 싸게 대량으로 생산하는, 진짜 아이폰 엄청나게 팔리지 않습니까? 몇 천만 된 기본씩 파는데 거기다 다 넣자는 건데, 매년 그렇게 뽑아낼 수 있는 진짜 억대를 얘기하는 건데, 그게 그만큼 만들 수 있을까? 참 얼마나 많은, 예, 다시 한번 여기에 일하시는 분들께 존경과 감사의 표시를 합니다. 자, 마지막은 자율주행입니다. 예, 크루즈가 이제 텍사스 어스틴인 것 같죠? 어스틴 스트리트. 뭐 거기서도 테스트한다 그러는데 아직 뭐 정식 서비스 한 건 아닌데, 예, 거기서도 길막하는 건 뭐 당연하고, 웨이모도 좀 문제가 있지만 로스앤젤레스에 이제 로보택시를 좀 테스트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계속 확장을 하는 거죠. 쭉쭉쭉쭉. 어, 힘들지만, 그러니까 다 계속 제가 얘기하는 거지만 한 방에 답을 찾으려면요, 답이 안 나옵니다. 절대로. 이렇게 돈도 엄청 써가면서 힘겹게 이렇게 한 발 한 발 나가는 거죠. 그래도 조금 조금씩 영향이 확장돼 가는 거니까요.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에프에스디를 써보니까 아, 이게 안 된다라고도 얘기하기 어렵습니다. 진짜 그 애매한, 아, 써보면 정말 뒤로 나자빠질 정도로 너무 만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